시즌 off의 겨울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낮 기온이 10도라면 시동을 걸어야 되겠죠? 한 달가량 시동을 걸지 않은 터라 방전이 나버렸습니다. 딱 1V가 부족해서 시동이 걸리지 않았는데요. 제가 주위에서 전해들은 바로는 전자장비가 많은 차량들은 점프를 띄우면 과전류 때문에 좋지 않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점프를 띄우지 않고 하루 꼬박 배터리를 충전시킵니다. 동시에 토요일도 같이 버립니다. 일요일 아침이 돼서야 투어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오늘의 투어 목적지는 전라북도 부안군에 위치한 바다호텔 달콤커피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를 통해 가는 길에는 고급 주유소가 없기 때문에 서둘러 주유를 하고 갑니다. 요즘 부쩍 같은 단지에 거주하는 동생과 라이딩을 함께 하는데요. 동생도 인스타360을 장착하고 주행하는 편이에요. 저도 그렇고요. 덕분에 시간이 생기면 바로 서로 영상을 주고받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동생과 주행할 때 카르도 팩토 겟츠를 끼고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음악을 같이 들으면서 매치 인터컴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투어 시에는 고대하던 세나 60S가 도착했습니다. 테스트도 해볼 겸 오늘 사용해 볼 건데요. 말 나온 김에 60S를 카르도 팩토 겟츠와 잠깐 비교해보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세나 60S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구성품만 놓고 봤을 때도 세나 60S 신형 버전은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요. 세나 커버도 여분으로 몇 개가 더 들어있고 스피커 킷 또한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후레쉬까지 있으니까 40만원 초반대 구성품이라고 생각한다면 훨씬 더 좋은 메리트가 있어요. 여분의 스피커 키트을 잠깐만 생각해보자면 이때 구성품 중에 여분의 스피커 키트은 하나는 오픈 페이스, 하나는 풀 페이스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이크가 분리가 된다라면 마이크 쪽만 교환하면 되겠지만 이번 출시품에는 마이크가 분리가 안 됩니다. 물론 위에 나열한 구성이 굉장히 좋긴 하지만 저한테 가장 큰 메리트였다라는 점은 최대 볼륨이 조금 더 커졌다라는 점이에요. AGV 헬멧을 착용하시는 라이더분들이라면 고속주행을 할 때 인터컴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심지어 AGV 헬멧 착용 라이더라면 earplug는 무조건 끼고 주행을 할 거란 말이죠. 저 또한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고속주행 시에 인터컴이 굉장히 힘든데요. 60S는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새만금 쪽을 가다 보면 중간에 가력휴게소라는 곳이 나옵니다. 이쪽에 가시면 풍력발전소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에 나란히 주차를 하고 사진 촬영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사진 촬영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잠깐 휴식을 취하고 저희는 다시 달콤커피로 가는데요. 이날 온도가 10도쯤 됐으니까요.
What did happen to the last
가는 길에 바이커들과 차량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갔지만 차도 많이 없고 바이크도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여유롭게 주행할 수 있었어요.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1시간가량 시간을 조금 보내요. 영상도 서로 주고받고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다음날 또 출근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해가 조금 빨리 떨어진다라는 거를 감안해서 조금 빨리 복귀를 합니다. 복귀하는 길에는 아니나 다를까 커피숍에 들어가서 한 잔 더 차를 마시고 이렇게 복귀할 건데요. 바이크만 타면 왜 이렇게 많이 커피를 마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도 2월달에 10도라는 황금 같은 날씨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즌 온을 위해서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요. 혹여라도 주행하시는 라이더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직 바닥에 염화칼슘이 있을 수도 있고 블랙아이스가 많을 수도 있으니까요. 조심해서 라이딩 하시고 오늘도 역시나 바이크 타는 잘생긴 아저씨였습니다.